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어, 예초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장마가 끝나고 나면은 바로 예초가 여기저기서 이제 뭐 예초기 소리밖에 안 들릴 텐데, 예, 아직까지 줄날과 칼날에 대해서 개념이 부족하신 분들, 그리고 어, 칼날을 감는 것에 대해서 잘 모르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직접 감는 거, 그리고 현장에서 어, 작업자들이 감는 거, 요거를 어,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삭초팀에서 어, 새로 들어온 삭초팀 여기서 이제 사용하는 걸 직접 제가 이렇게 구해왔습니다. 구해가지고 요거를 직접 한번 아, 꼽아 보겠습니다. 노즐을 제 생각에 한 세 발 정도, 두 발 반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발 반. 어, 이 삼 밀리미터, 요거는 삼 밀리미터 육각줄이면 되고, 육각줄. 어, 여러 삼 밀리미터 육각줄이죠. 길이가 한 발, 두 발, 뭐 거의 세 발 좀 안 되는 이런 수준입니다. 길이는 한 요 정도 줘주면 됩니다. 왜냐면은 어, 요거 반 바퀴 감기는 길이거든요. 자, 길이를 요래 다르게 해서 쭉 당겨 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끝을 갖다가 요쪽 끝을 요래 딱 오므려 주면 됩니다. 오므려 주고 여기는 화살표 방향이 있습니다. 화살표 방향대로 감으면 되겠습니다. 너무 많이 감으면은 여기가 바깥으로 올라오면 안 되거든요. 자, 요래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요렇게 잘랐습니다. 어, 요렇게 꼽아 놓으면 아, 움직이지 않거든요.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래서 요래 꼽고, 여기도 반대도 요래 갖고 요래 밑에 넣으면 됩니다. 이걸 넣고, 길이는 최종적으로 양쪽 길이가 같으면 되고, 사용하면서 탁 때리면 나오게 되겠죠. 아, 이거는 몇 시간 쓸 수가 있어요? 한번 갈면, 감으면.
풀이 없으면 금방 자라요.
금방이면 얼마나?
그럼 한, 한 십 분에도 자라버려요.
아, 잔디 같으면은
그리고 이거 한, 잔디 같은 건 좀 오래 쓰죠. 그리고 예, 이 삼월에, 삼월에 다 버리면 금방 자라버려요.
오래 쓰면 한 두, 예, 예. 아,
그러니까 풀에 이제 너무 그런 외부게 시간
요 길이가 얼마예요?
이게 보통
세 발, 네 발?
세 발.
세 발.
예. 근데 이게, 이게 또 여러 가지예요. 이렇게 하는 게 있고, 그냥 딱딱 돌리는, 돌리는 거 있고.
어떤 게 편해요?
근데 이제 그 개인 개인이 쓰기에 그 자기가 계속 쓰는 게 편해요.
이건 얼마짜리입니까?
이게 만 오천 원씩 팔걸요. 만 오천 원.
갈아 넣는데 한 오 분 걸리네요. 대가리 끊기네, 그죠?
이게 되게 두꺼우면요, 날카로우면 이게 끊어져 버립니다.
자꾸 요 나가잖아, 그죠? 예. 그러니까 목질화가 진행이 다 나무처럼 단단하니까
예. 예, 견디질 못해요.
줄이 다 되어 그런 건 좀 덜한데 이래 끊어져 보면 일이 참 그렇죠.
속상해요. <laughs> 네.
아, 이제 줄날이 다 됐습니다. 어, 방금 그 작업하는 거 보시다시피 에, 줄날은 어, 폭파하고 어, 그리고 이제 자비로 돌아가는 시간을 빨리 하고, 그리고 어, 효율적으로 일을 굉장히 빨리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목질화가 많이 진행된 건 어차피 줄날 없이 이걸로 강하게 쳐가지고 잽싸게 옆으로 걷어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만 되지, 어, 이 칼날로 치는 거를 다시 줄날로 폭발을 시키려고 하면 줄날이 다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단단하고 목질화가 많이 진행된 걸 이거 쳐가지고 옆으로 내뿌리고, 그 다음에 자비로 돌아가는 것들은 어차피 부드러운 풀이거든요. 아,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